안 된다고요?
Watch yourself!
왜 안 돼? 왜 안 돼? 왜 안 돼? 1시간 뒤에 퇴근이래. <laughs> 아, 진짜? 제가 버틸 수 있다면 하겠지만 버티지 못한다면 할 수 없을 겁니다. 자, 일단 이거 들고 가서 꼬리뼈를 아주 그냥 작살내버리자. 꼬리를 잘라버리고, 아, 포획탄, 포획탄. 포획, 포획. 근데 뭐가 이렇게 많아? 아, 그렇군. 멋지게 됐군. 아이템이 정리가 안 돼요. 됐어. 통사탕 사줄게요. 아, 좋아, 좋아. 그것보단 많이 찾아와 주세요. 아, 이거 목록 바꾸는 거 있었는데. 아, 이거 어디서 했더라, 내가? 이게 뭐야? 옆에 이거? 이거 순서를 바꾸는 게 있었는데. 아, 어떻게 했지? 아, 기억이 안 나네. 어쨌든. 회복약도 좀 들고 가자. 그레이트 회복약. <gasps> 그레이트 회복약이 얼마 없네?
셋, 아이템 주머니 세모. 오잉? 여기서 세모? 아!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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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올, 천재! 고맙습니다. 내 숫돌 어디 갔지? 아, 이게, 그게 아니어서 숫돌이 아예 없구나. 이거는. 오케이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하는 거였구만. 됐어, 가자. 이제 안자나프를 잡으러 가자. 뭐 늘어났어, 왜? 바로 찾았네. 엄마야. 바로 찾았나 본데? 왠지 모르게 무서운 이 기분. 떨리는 꿈. 저기 있다. 아직 또렷하게 보이지는. 쟤 왜 저렇게 신났지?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설인하라고 합니다. 주둥이에 혓바닥에 지대로 맞췄네. 꼬리를 내놓으시게. 아! 아우. 니키 개 아파. 뒤지겠다, 나. 아니, 왜 그래? 아, 저거 아이씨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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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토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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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토, 빨리, 빨리, 빨리. 토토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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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응, 이나짱 이 시간에 어인일이시오.
아, 종로이님, 어서오세요. 저 이 게임 때문에 잠이 안 와서요. 눈을 뜨면 생각나는 몬스터 헌터. 아, 장전하지 마, 이럴 때. 싸운다, 싸운다, 둘이 싸운다. 개 싸운다. 아싸, 신난다. 싸워라. 싸워라. 그렇지, 박치기, 박치기. 잘한다, 잘한다. 이 게임 때문에 잠이 안 와서 켰습니다.
꼬리를 뽀개버리는 거이. 아, 야, 왜 갑자기 나한테 트냐? 방향을? 빨리, 빨리, 빨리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먹어, 먹어. 오, 뭐야, 안전한 왜 이렇게 발려, 쟤한테? 역시 쟤가 세진 거지? 아! 잠시만요. 천천히 합시다. 아, 저기서. 야, 왜 또 나한테 와? 왜 그래? 아, 둘 중에 한 명씩 해. 아, 진짜 저 한 명이 딴 데 보면 한 명이 나한테 오고. 적당히 해. 둘이 싸울 거면 둘이 싸우고 아닐 건 말고. 와호! 오, 안전해서 점프하는 거 뭐 너무 점프력 진짜 지렸다. 난 쟤 꼬리 맞춰야 되는데 자꾸. 넌 니놈의 꼬리를 내놓아라. 도망간다. 얀 선생님 좋은 분이에요. 그 덕분에 패드에 익숙해졌죠. 어? 로이님 플스 사셨어요? 아, 눈 아파. 리로드. 아, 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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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. 봤다, 봤다, 봤다. 쥐됐다, 쥐됐다, 쥐됐다. 허도! 아, 못 맞춘 것 같은데? 아이씨. 아, 왜 그래? 왜 이상한 거 쏴? 왜 그래? 아, 진짜 아무래도 헤비 보호건은 적응이 안 돼. 아무리 많이 하진 않았지만 토토가 어그로를 좀 끌어줘야 되는데 어그로를 잘 못 끄네. 아! 주둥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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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둥이! 불 뿜는다, 불 뿜는다. 아, 저 바로 옆에서 뭐 하는 거야? 화염방. 방금 준 거 아니었어? 왜 줬는데 안 오르지?
아, 왜 자꾸 가까이 와가지고 머리 쪽에 박으냐, 얘는. 아, 돌겠네. 그냥 저기 할까? <laughs> 그냥 저길로 할까요? 망치? 진짜 개 짜증나서 못 해먹겠네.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. 아, 뭐 깔짝깔짝 리로드를 계속하니까. 아, 진짜. 아이씨, 다 빗나가네. 큰일 났네. 하, 개노답이다, 나. 와, 참열 3방 남았는데 꼬리를 못 잘랐네. 큰일 났네. 아, 리로드 강화한 거예요? 그게 뭐예요? 리로드만 따로 강화를 할 수가 있어요? 몰라, 난 처음 한 사실. 왜냐면 이 보호건을 오늘 처음 했기 때문에. 아, 왜 맞아, 이거? 아, 뭐야, 이거 왜 맞아? 나 옆에 있었는데. 아, 개소리야. 아. 아우, 씨. 아우, 줘봐, 여기 뭐야. 아우, 아우, 난리, 난리, 개난리. 사실 저는 해머주의자거든요. 아우. 같이 굴르자, 같이 굴러. 아싸, 꼬리 잘렸다. 아, 진짜 이런, 이씨. 그만 쳐, 이씨. 아, 진짜 개 짜증나네, 진짜, 저.
아! 꼬리 좀 먹고 가겠습니다. 왜냐면 제가 죽을 것 같거든요. 죽기 전에 꼬리 먹어야지. 먹은 거야? 못 먹은 거야? 못 먹었네? 오케이, 먹었고. 장비 상점 가봐요, 이따가. 아니, 근데 제가 이거 진짜 몰린이라서 아무것도 몰라요, 저. 그냥 때리고 눕히고 막 그런 것만 할 줄 알지. 뭐가 좋고 뭐가 강화에 좋고 막 이런 거 하나도 몰라가지고. 아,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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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그 스킬이 뭔지도 몰라. 스킬은 또 뭐야, 근데? 사람들이 자꾸 스킬 스킬 하던데? 꼬리를 자르고 나선 좀 쉽지, 이제. 아우! 망했다. 개망했다, 개망했다. 아, 씨, 토토야. 좀 빨리 주지. 장비마다 스킬이 붙어있거나 슬롯이 있어요. 아이, 그냥 하자, 씨. 아, 근데 지금 이거 잡아야 돼. 제 체력 올라요. 지금 설명 들으면 늦어가지고. 일단 얘 잡고 할게요. 저 자식 아직도 살아있네. 왜 안 자고 있는 거야? 아씨. 필살기 좀 쓰자. 가는데? 어디 가지?
근데 저기 근처에 꼬리 잘린데 근처에 얀자나프의 그 유실물 같은 거 있을 건데 왜 안 보일까요? 유실물이 안 보이네. 야, 쟤는 또 뭐 누구랑 싸우는데 쟤 또? 아닌가? 잘못 눌렀어. 아. <laughs> 돌멩이 던졌어. 아, 왜? 이거 눌렀잖아. 왜 그래? 웃긴 사람이네. 릴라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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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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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안 오나? 올 텐데? 이러다 갑자기 오는 거 아니야, 이? 그럴 줄. 뭐지? 얘가 여기까지 못 오나 봐. 아, 그래서 계속 왔다 갔다 하나 봐요. 여기까지 못 와서. 아닌가? 맞는 것 같은데? 오! 어디까지 날라? 아싸, 부입하게. 똥구멍! 똥침! 주사 한 방, 두 방, 세 방! 몽둥이는 버리신 건가요? 아니요, 몽둥이도 하고 있어요. 이게 서브 무기 같은 느낌이랄까? 쟤 아직 절진 않네. 안 좋은 것을 불쌍. <laughs> 에이, 뭐가 불쌍해. 나도 후드려 패 맞는데. 빵이야! 개 아프죠? 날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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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라온다. 불 쏜다, 불 쏜다, 불 쏜다. <gasps> 우리 테프 어쩔? 와, 이거 왜 맞아! 나 죽겠다. 안 죽었다, 아! 죽었다!
하, 술에 실려왔어. 좋았어. 참열탄을 더 가져가야겠어. 근데 이게 확실히 무기가 너무 느려가지고 좀 답답하긴 한데 라이트 보호건 들고 다니면 참열탄을 많이 못 들고 다녀서 한 발씩 깔짝깔짝 쏘면 답이 없어져 버리니까. 지저브라스 달려라 달려라 안전아프 잡으러. 이걸로 잡아야겠다. 한 대 쳐. 이걸로. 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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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지른다! 리로드! 나 불 붙었는데? 언제 불 붙었지? 나 진짜 언제 불 붙었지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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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, 죽을 뻔했어. 아! 아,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. 아! 옆으로 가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. 와, 망했다. 아, 이걸 꼬리까지 다 잘랐는데 이걸 이렇게 망해버리네. 아, 씨. 아, 그냥 이거 하고 그냥 망치로 하겠습니다. 그냥 망치로 다 때려잡아야겠다. 아, 씨, 안 되겠다. 너무 느리다. 헤비 bowgun이 너무 느려요. Reload 강화하면 괜찮아요? 아, 근데 너무 느려. 진짜 reload하는 게 너무 느려. 어디서 해요?
Well, that troublemaker is gonna make even more trouble if we don't get out there and investigate.
아, 내 차멸탄 다 날려버렸네. 아, 빡친다.
There you are, Climber.
말 그대로 heavy한 bowgun이군요. 진짜 망치보다 더 heavy한 것 같아. 내가 볼 때. 어디? 뭐 이런 건가? 아닌 것 같은데, 이거. Bowgun customize?
There you are, Climber.
아, 이런 게 있구나. Reload 보조 parts. 개 좋은데? 이거 계속 이거만 쓰면 안 돼요? 이거만 쓰면 엄청 빨라지는 거 아니야? 두 개는 에반가? 아, reload만 3개 해요? 근데 확실히 reload만 하는 게 좋아 보이긴 해. 오, 이건 뭐야? 독내성, 수면내성, 방어력 다운 내성, 공격. 공격. 오, 이런 게 있네? 쩐다. 반동은 상관없을 것 같아요. 반동은 그렇게 크지 않아서. 반동은 솔직히 상관없어요.
All right!
다들 안 주무셨어요가 아니고 제가 이거를 되게 늦게 켜가지고 방송을 3시에 켰어요. 새벽 3시. 잠이 안 와서 킨 거라서 다 안 주무셨어. 안 주무시다 오신 거예요. 같이 밤새진 않았고. 갑자기 40으로 늘어났네? Good job! 갸굿. Uptime 한글. 헉, 벌써 7시네?
조준 잘하신다면야 뭐 지금도 조금 빗나가긴 하는데 <laughs> 잘 빗나가긴 하는데 그래도 뭐 반동 넣는 것보다는 그냥 reload 다 넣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저는 저 reload 하는 시간 때문에 자꾸 몬스터한테 죽어가지고. 확실히 근데 reload가 빨라지면 죽는 시간이 좀 많이 없어질 것 같아요.
Watch yourself!
고맙습니다. Follow 고맙습니다. 와, 안자냐프 꼬리 2개 먹겠네. 게이득. 안내해라. 나를 안자냐프가 있는 곳으로. 저기 있구만. 아, 쟤 아닌 것 같은데? 아, 쟤 맞구나. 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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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. 어디 가지? 아, reload 개빠른데? 방금 reload 한 거였어? 아, 뭐야! 아, 에바지! 이렇게 구석에 몰려서 죽이는 거. 아, 진짜. 아, 얼탱이가 없네. 와, 식사한 지 얼마나 됐다고 지금. 아, 돌아버리겠네, 진짜. 와, 에바 참치였다, 진짜. 저렇게 구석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아, 진짜 개짜증난다. 근데 reload는 진짜 빠르네요. 괜찮아. 이거 죽고 안 죽으면 되지 뭐. 이렇게 참열탄은 또 날아가고. 아, 나 참열탄 날아가는 거 진짜 개 아까운데. 아, 개자식 저거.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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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스바 진짜. 아, 저건 안 빨라지는구나.
아, 뭔데? 아, 왜 이게 왜 맞아? 아, 진짜. 아. 머리 맞췄는데? 뭔가 빗나갔나? 아, 나 이거 안 되겠다. 아, 나 heavy bowgun 안 되겠어. 아, heavy bowgun 진짜 못 쓰겠어. 아, 안전아프 너무 어려워서 그런가? 유달리 이걸 못 쓰겠는데? 쟤한테는? 저 지형이야 나한테 안 맞나? 아씨, 짜증나네. 좀 멀리서 쏴야 되는데 멀리서 쏠 수가 있어야지. 아, 이제 한 번 죽으면 끝인데 그냥 죽고 다시 할까? 왠지 그게 나을 것 같은데.